하루에 성경 한 장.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14장입니다. 먼저는 지도를 한번 살펴보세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이 블레셋길 혹은 해변길입니다. 이 길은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가장 쉽고 편한 무역로입니다. 만약에 이스라엘이 이 길을 통해 가나안 땅으로 갔다면 보름 정도면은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짧고 쉬운 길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전혀 다른 길인 광야길, 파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그 광야길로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엄연히 말하면 길도 없는 광야로 내몰아 가신 것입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우선 블레셋 길을 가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력한 이방 민족들과 전쟁을 치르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세요. 무역로를 장악하고 있는 세력들은 강력한 민족들이었어요. 그에 비해 이스라엘은 아직 전쟁을 치를 준비가 안 된 집단이었습니다. 그러니 전쟁이 나면 금세 그들의 마음이 쪼그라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아시고 블레셋 길을 막으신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광야로 내모신 더 큰 이유는 따로 있어요. 그것은 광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경험케 하시려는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변길을 통해 가나안에 갈 것이었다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한 번만 지시하시면 됩니다. 해변길 따라 쭉 올라가면 가나안이다. 거기 가서 만나자. 이러실 수 있지요. 그런데 광야길은 그와는 다릅니다. 광야길은 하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지시하지 않으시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곳입니다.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다면 백성들은 생존할 수조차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는 것을 목표로 두셨기에 기꺼이 그에 맞는 광야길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삶이 지금 광야길이라면 그것은 알고 보면 황홀한 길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신명기 1장 31절에서 33절에 나오는 모세의 고백은 왜 하나님이 광야길을 걷게 하셨는지를 알게 해주는 아주 분명한 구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러분, 광야길을 제대로 걸었던 모세의 고백을 보세요. 그가 광야길을 걸었기에 자신을 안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의 광야길이 만약에 펼쳐졌다면 그 길을 걷기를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의 참 보호자 되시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이구나, 그렇게 믿고 걸어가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라암셋, 그리고 숙곳, 에담, 광야 끝을 거쳐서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로 백성들을 이끄십니다. 여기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가 어디인지는 학자들마다 추측이 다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지금 그들은 홍해 앞까지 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홍해 앞까지 가는 사이에 다 망한 애굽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이 바로와 그의 신하들의 마음이 또 완악하게 변했다는 것입니다. 국가의 중요한 재산이었던 이스라엘 노예들이 사라지니까 그것을 다시 되찾아야겠다는 욕심이 생긴 것이지요. 바로는 애굽에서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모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옵니다. 당시의 병거는 지금으로 하면 탱크라고 비교할 수 있겠는데 그들이 동원한 병거만 600대 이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병력을 이끌고 맹렬히 이스라엘을 쫓은 것이지요. 애굽의 병거가 다가오는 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크게 요동을 칩니다. 그들은 과연 이들이 얼마 전까지 10가지 재앙, 즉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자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금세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백성들이 내뱉은 말은 성경을 읽는 우리를 당황스럽게 할 정도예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2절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만 조심해도 우리 삶의 영적인 유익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섣불리 내뱉는 말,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을 단속하십시오. 그 말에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에요. 한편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모세지요. 모세는 원망하는 백성들을 향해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외칩니다. 그러니까 같은 상황을 대하는 그의 태도는 백성들과 전혀 달랐던 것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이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4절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미 이런 상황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너희의 뒤를 쫓을 것이다. 너희들은 홍해를 앞에 두고 광야에서 갇히는 상황이 될 것이다. 그러나 이 일은 내 계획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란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기 위한 일이란다. 이렇게 1절에서 4절을 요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모세는 일의 결국, 즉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 영광 받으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도전을 받습니다. 일의 결국을 아는 사람은 담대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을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일의 결국을 안다면 아무리 무섭게 몰아치는 상황이라도 그것 때문에 평생 마음 졸이면서 살 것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홍해 앞에서 벌어질 일을 미리 언지해 놓으셨듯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세상에서 살 때 마음 졸이며 살지 말라고 일의 결국을 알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손에 들고 있는 성경은 세상의 일의 결국에 대해서 모른다거나 가능성이 여러 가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미 모든 일의 결론이 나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세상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성경은 예수님 믿으면 환난 당한다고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환난 당할 때 무조건 당황할 일이 아니지요. 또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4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갈 것임을 성경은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악해져가는 세상을 보며 우리가 마음을 졸이며 살 것도 아닙니다. 또 마태복음 24장 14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세상이 악해져 가지만 그런 중에도 복음은 모든 민족에게 힘차게 증거된다는 것입니다. 또 반드시 이 일은 완성될 것이고 그러면 끝, 종말이 올 것입니다. 세상의 마지막은 핵전쟁이나 환경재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됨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하박국 2장 14절도 보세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 말씀을 붙잡으세요. 모든 일의 결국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에 이미 담겨진 하나님의 결론, 이 세상의 결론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론 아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재조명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마치 홍해 앞에서 모세가 이미 알고 있는 결론을 붙잡고 그리고 상황을 판단했듯이 말입니다. 믿음이란 말씀에 담긴 결론에서 출발해서 지금의 상황을 다시 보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인 결론을 붙잡고 오늘을 살았기에 광야에서 백성들이 다 원망할 때도 그의 입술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또 광야에서 1세대가 다 죽어나가도 흔들리지 않고 40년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모세의 믿음이었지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히브리서 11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쫓아오는 애굽 군대의 시야를 구름 기둥으로 가려버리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중에도 환히 볼 수 있도록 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바다 위로 내밀자 밤이 새도록 큰 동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서서히 바다가 갈라지고 갈라진 바다 사이로 땅이 드러나고 질퍽한 땅이 마른 땅으로 변합니다. 이처럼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은 한순간이 아니고 밤새도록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닷길을 걸어 홍해를 건넙니다. 그들이 걸어갈 때 물이 좌우의 벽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뒤를 쫓아왔던 애굽 군대는 결국에 바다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때 백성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 그들이 한 것은 그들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가만히 서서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하신 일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누리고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성경 말씀의 결론을 붙잡고 오늘 주어진 여러 어려운 상황이 있다면 그것을 결론에서부터 출발하여 바라보십시오. 믿음의 길을 걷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